요즘에도 계속 그 얘기하죠. 공급정책은 우리 건설사님들 도움 되니까 그것 조금 효과 보는 거고 나머지는 다 실패다. 정책 실패로 인해서 집값이 올랐다. 이런 식으로 계속 유도하고 있죠. 앞으로도 집값은 계속 오를 것이다. 이런 식으로 여론을 만들고 있다. 과연 그럴까요? 집값도 오를 것. 규제 완화 기대감과 정책 무용 믿음. 규제는 무용하지만 완화하면 좋은 거예요? 말이 굉장히 이상하죠. 규제 완화도 그럼 정책 무용 아니에요? 귀 막고 눈 감고 부동산 혁신이요? 요거 뭔 얘기하고 있는데 양도세 완화, 보유세 완화, 대출 완화 다 완화책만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그럴 때냐. 집값 잡겠다더니 임대사업자 특혜로 미친 집값 만든 문정부라 놓고서 임대사업자 특혜 폐지한다니까. 임대사업자는 집값 상승에 영향을 준 사람들이 아니다. 왜 임대사업자들 때려잡냐 이런 이야기하고 있죠. 세종특공 폐지, 정책 실패 책임, 부글부글부글. 세종시는 실패 맞고 이번 정부도 책임을 피해갈 수는 없죠. 빨리 폐지했어야지. 문제가 됐는데 대선 포기했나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서 굉장히 정치적으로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요즘에 포털 사이트 가면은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편파적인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 규제에 비웃듯이 주택대출과 전세대출을 동시에 받는 비율이 더 높아졌다 라고 하면서 어디랑 비교해요? 이천십구 년 일 분기랑 비교를 하고 있다. 규제를 초강력 대출 규제를 내놓았는데도 투기 수요가 여전히 존재하거나 대출 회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딴 거 다 때려치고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 얼마였어요? 기준금리 일 점 칠오 퍼센트죠. 지난해 사 분기 기준금리 얼마였어요? 영 점 오 퍼센트죠. 요거를 비교를 안 하고 대출 비율이 늘어났다. 이때는 웬만하면 내 돈으로 할 수 있는 건 내 돈으로 할 때고, 요때는 뭐예요? 빚내서 사세요 할 때잖아요. 거기다가 영끌해라. 십구 년 삼 분기부터 이야기 많이 나왔었죠. 이십 년 사 분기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죠. 영끌 어떻게 해요? 전세대출 받고 주담대도 받고 뭐 이런 식으로 전세 스와핑하고 신혼부부 결혼해놓고서 혼인신고 안하고 한 명은 집 사고 한 명은 전세 들어가서 전세대출 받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그냥 단순 비교하면서 사람들 속이려는 다 보이죠. 보면 지금도 뭐 우대 완화해준다, 팔억 주택 살 때 팔천만 원 더 대출해준다. 언제까지요? 유월만. 칠월부터 디에스알 들어가니까 무주택자 팔억 집 살 때 다소 완화됐다. 엘티브이 풀어주면 뭐예요? 디에스알 들어갈 건데 그 다음에 디에스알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돈 진짜 벌어서 갚을 수 있는 사람들만 빌려주는 거죠. 그리고 엘티브이 우대 완화해준다고 해서 은행에서 막 내줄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요. 저들도 볼 건 봅니다. 스물다섯 번 실패한 정책이 빚은 참극. 왜 이렇게 실패를 했을까요? 실패하라고 고사를 지내니까 언론에서. 유월 십구일날 대책 나왔을 때 기사 한번 찾아보세요. 특히 조중동이나 경제지 구일삼 대책 나왔을 때, 십이십육 대책 나왔을 때, 칠일공 대책, 육일칠 대책, 이이공 대책 기사들이 뭐라고 썼는지를 보세요. 이사 대책 나왔을 때 지금 공공재건축이랑 공공재개발이랑 똑같은 안을 얘기하고 있죠, 오세훈 시장이. 그런데 기사 쓰는 거 차이점 보세요. 어떻게 쓰나.
옛날에 규제 정책 했을 때 집값 잡혔어요. 노태우 때 가보세요. 노태우 대통령 때 보면은 규제책 쓰고 공급책 했을 때 집값이 잡혔죠. 근데 왜 지금은 안 잡혀요? 그때는 실시간으로 언론들이 난리치지 않으니까. 방송 보고 정책이 발표됐어? 아, 그러면 위험하겠네 하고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합리적으로 생각하기 전에 기자들이 반대되는 여론부터 먼저 다 몰고 와서 어떻게든 그거 물어뜯고 해가지고 이럴 것이다 하면서 가정에 가정을 더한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오죠. 그런 걸 보고 나면은 생각이 한쪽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죠. 아예 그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써와 버리니까 그게 굉장히 비논리적인 시나리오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그걸 들어버렸으니 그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다. 그렇다고 세게 갈 수 있느냐? 세게 가기 힘들죠. 경제 위기인데. 이미 그전부터 경제 망가지고 거기에 바젤 쓰리까지 시행해야 돼서 경제가 위험해질 건 뻔한데 여기서 집값은 올려놨으니 정책을 확 잡아서 경착륙 시켜버리면 경제만 망친 대통령 하면서 취급받을 거고, 보유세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유월 일일 되자마자 얼마나 까고 싶었으면 오타도 났어요. 잠심주공. 기사에 직접 이렇게 나왔어요. 잠심주공 어디에요? 보유세 껑충, 다주택자 보유세 폭탄. 그럼에도 다주택자들은 매물을 내놓지 않는다는 기사 역시 다른 곳에 계속 쓰고 있죠. 다주택자 고사 작전에 세입자만 죽어간다. 자, 전월세 신고제로 세입자 죽어간대요. 이딴 정책 실패. 자, 임대차 입법 실패해요. 임대차법 때문에 전세가가 올랐다? 아니죠. 십구 년 구월부터 이십 년 오월까지 네 차례에 걸쳐서 기준금리를 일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나 낮췄다. 그러니까 언제부터 올랐어요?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올랐죠. 육일칠 때문에 올랐다? 칠일공 때문에 올랐다? 임대차 입법 때문에 전세가가 올랐다? 아니에요. 지들이 칠월 초에 기사 썼어요. 금리 인하로 전세가 오르고 있다고. 근데 칠월 삼십일일이 되니까 귀신같이 말 바꾸죠. 임대차법 때문에 전세가 올랐다고. 전월세 신고제 때문에 빈집으로 놔두겠다. 빈집으로 놔두면 돼요? 나가는 세입자한테 돌려줄 전세금은 어떻게 할 건데? 월세 받고 있는 사람이면은 그만큼 수익이 줄어드는데 세금 내기 싫어서 수익을 안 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차라리 증여하세요. 증여세 내고 정식으로 증여하면 문제 없다. 배우자나 자녀한테 증여하라고 하세요. 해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 얘기했다고 배우자나 자녀한테 증여했다는 헛소문이 돌고 있어요. 결혼도 못했는데. 근데 배우자나 자녀한테 증여하라고 하세요. 괜찮습니다. 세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저럴 수 있죠. 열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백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갭투기 들어간 사람들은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습니다. 수십 채씩 가지고 있는 건 기본이에요. 그들이 어떻게 증여로 타냐. 증여로 줄이고 줄이고 줄여도 안 되는 것들은 결국엔 내놓을 수밖에 없다. 매물은 안 나오고 집값은 올랐대요. 매물은 안 나오고 해놓고 매물은 안 내놓죠. 변동률만 보여주고 증여 건수 보여주고 거래량을 보여줘요. 거래량이 왜 줄고 있죠? 그만큼 임대차법이 자리 잡으면서 갱신이 많아진다는 거죠. 안 살 수 있나요? 집값이 너무 높아지니까 나 밖에서 텐트 치고 살래. 그래서 전월세 거래량이 줄었나요?
아니죠. 그 집에는 그 사람들이 들어가 있죠. 뭐예요 문제는? 재계약을 하니까 거래량이 준 건데 이걸 가지고 매물이 없대요. 매물 그래프 다 보여줬죠. 작년 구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매물 안 늘어났냐? 엄청나게 늘어났죠. 규제해야 되는 이유 이야기했습니다. 십 년간 주택 사백팔십구만 채 중에서 절반은 다주택자들이 매입했고 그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보유주택수 상위 십 퍼센트에 드는 다주택자들이 샀다. 즉 보유세 강화에 피해를 입는 것들은 이들이죠. 그런데 다주택 풀어줘서 차익 남길 수 있게 해줘라. 왜 그런 이야기 하겠어요? 요 상위 십 퍼센트에 든 다주택자들이 그 정도면 엄청난 자산가들이죠. 언론이랑 연관이 없겠느냐. 부동산 삼 법 이천십사 년 말에 그거 했을 때 언론들이 엄청나게 호의적이었고 해당 재건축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언론사 고위 간부들이 굉장히 많았다. 조사해보면 다 나오죠. 유월에도 정책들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게 효과가 없다가 아니에요. 자, 육일칠 왜 효과 없었어요? 칠일공 왜 당장 효과 없었어요? 지금 효과 보는 거니까 이제부터. 이사 대책 나와서 매물 늘고 집값 하락세 조금 나오려고 하고 그게 아니라 육일칠, 칠일공 때문에 시행이 되고 여기 플러스 삼월 공시가격까지 발표되면서 그때서야 매물이 쭉 늘어났죠. 시행되는 것도 뭐 있어요? 핵심! 종부세 중과. 개인은 금액대에 따라서 증가하는데 세율이 보통 못 올라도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는 오르죠. 개인은 거의 별로 안 오르죠. 여기다가 재산세 같은 경우는 오히려 구억 이하 같은 경우는 완화해주기로 했죠. 그러니까 다주택자들만 노려서 때리고 있는 거다. 거기다가 팔려고 봤더니 기본세율 플러스 이십 퍼센트 포인트 혹은 삼십 퍼센트 포인트다. 실효세율 최대 팔십이 점 오 퍼센트다. 안 남으니까 안 팔래요. 안 남으니까 안 팔려면 이거 계속 내시든가. 그리고 다주택자들 임대 안 놓을 순 없죠. 전세를 왜 놔요? 돈이 없으니까 여러 채 살려고. 그거 다 딴 데 갭투기 하는데 썼죠. 전세금 받은 거. 근데 신고제가 시행됩니다. 신고제 시행하면 뭐 내야 돼요? 소득 다 드러나죠. 임대소득도 드러나고. 그 다음에 전세 월세 놓고서 시세 차익 없고 소득 보고 있는데 근로소득 받는 사람들 다 보험료 내고 있는데 근로소득 받는 사람들은 왜 보험료 안 내요? 피부양자로 들어가 있죠. 그거 보험료도 내야 되죠. 보유세는 일 년에 한 번인데 보험료는 일 년에 열두 번이죠. 부담이 적을까요? 삼 주택 이상은 전세도 간주 임대료로 냅니다. 갭투기한 사람들은 굉장히 위험해졌다는 거죠. 엄청나게 낼 게 늘어났다. 보유세만 가지고 절세 매물 이야기하고 있는데 앞으로 절세 매물 계속 나와요. 왜? 뭘 절세하려고? 건강보험료. 노태우 정부 때도 집값 폭등했는데 뭘로 떨궜어요? 완화해서 시장에 맡겨서 떨궜나요? 뭐였죠? 시장 막 이렇게 오르고 있었죠. 토지가격 급등하고 주택가격 급등하고 그때 뭐 했어요? 신도시 건설하고 그 다음에 분양권 전매 금지, 공시지가 제도 도입, 양도세 종합토지세 강화, 공개념 삼 법 시행, 임대차 보호법 개정. 달라질 게 뭐 있어요 지금? 임대차 보호법 개정, 토지 공개념은 지금 안 하고 있죠. 양도세 강화, 토지세 강화, 공시지가 강화, 분양권 전매 금지, 보유세 강화, 주택 이백십사만 가구요. 팔사 대책까지 이백만 가구 계획되어 있죠. 서울이 아니니까 효과가 없대요. 언론이 맨날 그렇게 떠들고 있으니까 지금 효과가 늦춰지고 있는 거예요. 효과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심지어 지금 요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재난지원금 뿌리면 또 부동산 간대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죠.
결론, 정책 실패가 아니라 그나마 이렇게까지 했기 때문에 억누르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잘못된 정책은 몇 가지 있었죠. 임대사업자라든가 아직도 지금 일억 이하 투기 취득세 중과 안 돼서 이런 것들 조금 더 강화해야 되고 몇 가지 문제 있지만 대부분의 정책은 투기 수요 억제였다. 그리고 임대사업자 정책을 왜 했어요? 임차인 보호죠. 그러면 임대사업자를 지금 왜 때리고 있어요? 부동산 삼 법 다 됐으니까 혜택 줄 필요가 없다. 왜? 임차인 보호 제도가 나오기 전까지 임차인들이 피해보지 않도록 임대사업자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그들에게 혜택 주면서 파악하고 만들어 놓은 거고, 근데 지금 부동산 삼 법 다 됐으면은 더 이상 임대사업자를 보호해줄 필요가 없죠. 임차인 보호는 웬만하면 다 되는데, 이 정책들인데 요걸 가지고 역으로 돌려서 매물 잠금과 임차인 부담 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확실하게 가야 되죠. 탈세 엄청나게 많았죠. 그 사람들 냅두고 있으면 집값 안 떨어집니다. 다주택자들 진짜 죽는 정책이기 때문에 이악 물고 반대하는 거다. 스물다섯 번의 정책 실패래요. 왜 스물다섯 번이나 했을까요? 한 번에 때려잡을 수 있어요. 지금부터 다주택자는 사면 무조건 양도세 백 퍼센트. 그 전까지는 소급 적용 안 하고 지금부터 사는 사람 무조건 양도세 백 퍼센트. 그 다음에 보유세는 일 주택 곱하기 N. N주택이면은 다 그만큼 곱하기로 들어간다. 일 주택이 일 퍼센트면은 백 주택이면 백 퍼센트 들어가자 보유세. 이런 식으로 세게 때려버린다. 빈집 나왔어. 빈집세 매달 걷어가고 빨리 저기 전세가든 월세가든 빨리 낮춰서라도 내놓으려고 하겠죠. 공시가격 폐지. 공시가격을 왜 해? 공시가격 폐지하고 시세대로 세금 받자. 공정가액 비율 이런 거 다 폐지하고 지금 딱 시세대로 무조건 세금 걷자. 이런 것들 하면은 왜 못 잡냐? 문제는 뭐예요? 저렇게 하면은 경제가 위험해지니까. 그래서 연착륙 시키려고 스물다섯 번이나 차근차근 했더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나라 경제 망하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다. 지금 연착륙 하지 않으면 나라가 망해요. 떨어지길 바란다. 아주 나쁜 놈으로 몰아가는데 더 오르면 오를수록 나라 망해요. 오르면 오를수록 떨어지는 건 커집니다. 점프했다 내려오는 건 잠깐 내려오지만 비행기 타고 높이 올라갔다 떨어지는 거는 더 많이 떨어지죠. 정책 실패가 아니라 부동산 시장은 정책이 늦게 나온다. 효과가 실패하라고 기도하고 있을 뿐인데 이미 유일한 호재였던 금리는 사라지고 있고 지금도 무조건 오른다는 공급 정책은 이제는 공급 부족은 더 이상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 년 뒤부터 공급 폭발인데 무슨 공급 부족 이야기를 하냐. 이런 모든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 안정화 완전 실패했다가 아니라 지금 눈앞에 왔다는 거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